배우 황보라가 연인인 배우 차현우와 7년째 사랑을 이어가고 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에 많은 이의 관심이 쏠려 있는데 결혼이 늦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 황보라가 직접 밝혔다. 지난 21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 황보라는 배우 김용건의 예비며느리 사랑부터 남자친구 차현우의 사랑꾼 면모 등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황보라와 차현우는 2013년 교회 모임에서 활동하며 연인으로 발전, 7년째 열애 중이다. 그러다 지난해 tvN 드라마 김비서가 왜 이럴까? 종영 인터뷰에서 차현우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인 하정우와 김용건을 언급해 큰 화제를 모았다. 당시 황보라는 오래 연애한 만큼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 그는 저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옛날에는 결혼 생각이 없다 했는데 지금은 확신이 든대라며 이왕 결혼하는 거 오래 만나고 믿음 있는 이 사랑과 하고 싶다는 확신이 드는 것 같다. 아직 모르겠지만 더 나이를 먹기 전에 하고 싶기는 하다. 언젠가는 하게 되겠죠라고 전했다. 하지만 이후 결혼 소식이 없었는데 비디오스타에서 결혼이 늦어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황보라는 소속사 대표 겸 영화 감독으로 데뷔 중인 남자친구가 본인의 힘으로 결혼하고 싶어 한다고 했다. 그러면서 영화 클로젯과 백두산을 곧 개봉할 것이라 홍보했다. 이에 원하는 프로포즈에 대해 황보라는 반지 있어야 된다고 생각. 사람 많은 곳에서 무릎 꿇어주면 좋겠다면서 음악과 춤, 드레스 코드도 필요하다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 특히 이날 황보라는 남자친구 차현우를 향한 그리고 자신에 대한 차현우의 깊은 사랑을 표현하기도 했다. 황보라는 여전히 사랑받는 느낌이라면서 옷이 더러우면 오빠가 손빨래 해줘. 인덕션도 위험하다고 못 만지게 한다며 차현우의 사랑꾼 면모를 자랑해 부러움을 한몸에 받기도 했다. 황보라는 김용건의 예비며느리 사랑도 자랑했는데 가족들이 예뻐해준다. 특히 아버지 김용건이 옷도 사다 주는 스타일이라면서 해외여행 가면 아들 선물 못 사도 내 옷은 꼭 사와줘. 생일 선물도 항상 챙겨준다. 건강검진 결제도 대신 해줬던 기억이 난다고 했다. 이뿐 아니라 차현우 형 하정우와도 친하게 지내고 있다고 밝혔다. 황보라는 연기 대본은 하정우와 많이 상의한다며 비밀과 협상을 많이 하는 동맹관계다. 남자친구 몰래 재밌는 것도 공유하는 사이라고 덧붙였다. 많이 이가 궁금해했던 결혼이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 방송에서 속 시원히 밝히면서 쏟아지는 관심을 받고 있다. 이날 황보라는 연기에 관해 하정우와 상의를 많이 한다며 조언을 구한다. 하정우는 동맹관계다. 비밀 얘기 많이 하고 협상을 많이 한다고 했다. 황보라는 비밀에 대한 질문을 받자 남자친구가 술 먹는 것을 안 좋아하기에 우리끼리 술 먹으며 재밌는 얘기를 공유한다고 설명했다. 이날 황보라는 예비 시아버지인 김용건도 여행을 갔다 오면 아들 선물은 안 사와도 내 선물은 항상 사오신다. 생일 선물도 꼬박꼬박 챙겨준다. 최근에는 건강검진을 끊어주셨다.
또 내가 좋아하는 코트가 있는데 비사의 코트를 사줬다고 얘기했다. 더불어 황보라는 나는 남자친구의 가족 행사에 늘 참여한다. 수다도 많이 떨고 제사도 늘 참여한다고 말했다. 지난 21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는 배우 황보라가 초대 손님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이날 방송에서 황보라는 자신의 공개 교제 상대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가족, 동료들의 얽힌 사연 등을 풀어내며 입단꾼의 모습을 선보였다. 이 같은 활약에 황보라가 셀프 홍보에 나섰던 모습도 주목받고 있다. 앞서 황보라는 방송을 앞두고 개인 소셜 네트워크 계정을 통해 팬들에게 본방사수 부탁드려요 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후 방송에서 황보라의 활약이 이어지자 그녀의 소셜 네트워크 계정에는 다수 시청자들이 찾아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다. 자신있게 출연을 알렸던 만큼 그녀가 뽐낸 매력에 많은 이들이 빠져든 것. 한편 황보라는 지난 2003년 SBS 10기 공채 탤런트로 배우 생활을 시작했다. 황보라는 옷이 더러워지면 손빨래하지 않나. 그런데 난 해본 적이 없다. 오빠가 해준다. 인덕션도 위험하다고 못 만지게 한다. 창문 열고 먼지 터는 것도 위험하다고 한다. 위험한 걸 못하게 한다 고 밝혀 부러움을 자아냈다. 황보라는 차현우뿐 아니라 그의 가족들과도 돈독함을 과시했다. 차현우의 부친인 배우 김용건은 여행 가면 아들들 선물은 안 챙겨도 황보라 옷은 꼭 사온다고. 그는 생일 선물은 항상 꼬박꼬박 주시고 건강검진 결제도 해주셨다고 고마움을 전했다. 차현우의 형 하정우와는 비밀과 협상을 나누는 동맹관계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남친 몰래 술도 한 잔씩 마신다. 남친은 술을 많이 마시는 건 안 좋아한다. 술을 안 마신다고 밝혔다. 7년째 열애 중인 만큼 두 사람이 언제쯤 결혼할지에도 관심이 쏠리는 상황. 이에 대해 황보라는 현재 영화 제작을 하고 있는 차현우에 대해 언급하며 남자친구는 영화 제작 일을 한 지 얼마 안 됐다. 아직 모은 게 없어 한 방을 기다리고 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영화가 잘 되면 결혼을 하는 거고 못 되면 계속 연애를 하는 것이라고 덧붙여 웃음을 자아냈다. 이날 황보라는 오랜 연인 차현우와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하며 이들을 흐뭇하게 만들었다. 연인의 꿈을 응원하며 배려하고 가족들과도 각별한 관계를 유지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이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게 만들었다.